사 년 동안 목이 빠지게 기다린 책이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로 순식간에 읽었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돈의 역사입니다. 대한민국 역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왜? 이게 아직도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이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 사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 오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 아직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역사 공부 왜 해야 되냐? 역사는 복잡게 해요. 우연히 이렇게 연속되는 거지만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우리한테 어떤 대안이 있었는지 파악할 수 있다. 그래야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가 뭐 백 퍼센트 컨트롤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더 대비도 많이 할 수 있고 더 anti-fragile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에서 살아간다고 하면은 돈의 관점에서 경제적 관점에서 인생 근간을 잡아줄 거예요. 일 부는 정말로 거대하게 경제의 흐름을 바꾼 십구 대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 삼 부는 뭐예요? 돈 하면 여러분 양대 산맥이 이제 주식과 부동산이겠죠? 주식시장의 흐름을 바꾼 십일 대 사건. 아, 이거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부동산은 진짜 의미 깊고 우리가 들어봤던 사건들이 너무 많아요. 오공육공은 이 사건을 저보다 더 많이 겪으셨잖아요. 실제로 겪었지만 내가 이걸 하나도 뭔지 모르고 인생을 지나쳤구나. 정말로 감탄하면서 읽으실 거예요. 이 남북분단, 잘 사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면 제도를 잘 만들어야. 왜 대한민국은 북한보다 잘 됐나?
자, 동일한 유전자 또는 동일한 문화, 동일한 언어를 쓰고 있는 두 지역의 나라가 왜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는가? 토양, 문화, 제도 뭐든 좋아요. 그러니까 이 분위기죠. 그거 왜 해 하는 분위기가 있는 반면 어 재밌는데 라고 하는 분위기에서 창의가 생기잖아요, 여러분. 저는 결국 남한에서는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정부가 개입을 하더라도 그 개입은 서로 간에 있어서의 어떤 초법적인 또는 탈법적인 혹은 물리적인 뭐 이런 여러 가지 갈등들을 해소하는 차원에서의 정부의 규제가 있는 거지, 이 돈 뺏어서 남한테 직접적으로 줘버리는 식의 이렇게 가는 게 아닌 사법제도 그리고 문화 그리고 규범에 따라 움직이는 사회가 한국이고, 이런 한국처럼 창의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고 혁신 성장의 생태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 그런 나라가 더 미래가 있지 않냐라는 거죠. 반대로 북한 같은 경우는 아시잖아요. 아버지가 누구인지 할아버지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계급 사회란 말입니다. 전근대적이면서 폐쇄적이고 너는 그 나와바리에서 그냥 살아라는 세상이잖아요.
포용적 시장 경제는 충격이 발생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쉽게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기에 미군정 때 실시된 여러 제도와 조치가 한국 경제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다. 핵심은 포용적이에요. 착취적 제도를 갖고 있는 이제 공산주의 국가들이 있어요. 북한이 전형적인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망했죠. 근데 그게 초반에는 좀 빨라 보여요. 실제로 결과도 그렇고. 포용적 시장이라는 게 anti-fragile. 왜? 충격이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잘 해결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anti-fragile하다는 거예요. 리더가 있어서 카리스마로 밀고 나갈 수도 있고 뭔가 주도적으로 끌고 나갈 수 있겠지만 포용적이지 않으면은, 유연함이 없다면은 외부 충격에 그냥 한 방에 무너질 수가 있다.
브라질이 잘 될 것 같아. 뭐 이탈리아가 잘 될 것 같아. 투자를 할 때 이 시장이 과연 포용적인가 착취적인가, 그걸 따져봐야 된다고 알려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펀더멘탈이죠. 그러면 이게 시장에만 먹히는 얘기인가? 아니에요. 가족도 똑같고요. 심지어 개인도 똑같고요. 인생의 펀더멘탈, 근간이란 무엇인가 또 굉장히 많이 배울 수가 있었어요. 아, 사람들의 심리는 이렇구나. 이거는 운이구나. 욕은 먹었지만 돌이켜보면은 좋은 부분도 있었구나. 그 다음에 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 연도별 고등교육의 기간 현황이에요. 대한민국 여러분 가장 최고의 자원은 뭐죠? 인적자원이죠. 대한민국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이제 고등교육 기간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쭉 올라갑니다. 이때 우리나라 정말 완전 초후진국이었을 거잖아요. 그렇죠? 동일선상에 있었던 후진국들이랑 우리가 교육기관의 숫자를 비교해보면은 진짜 대한민국 제가 장담하는데 넘사벽으로 빨리 올라갈 거예요. 이게 우리 힘이었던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의 장점인데 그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시작됐던 토지개혁 덕분에 우리나라에 젊은 그 교육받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일구 혁명을 한번 돌이켜보시면 그때 김주열 군이나 이런 분들 죄다 중고등학생들이었어요. 시위의 주도 세력이 중고등학생이었어요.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 중고등학교 대학생 그 똑똑한 애들, 젊은 애들이 일어나서 이건 틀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이거는 막을 방법이 없는 거고, 총칼을 들고서 진압하러 가는 그런 군인들조차도 서울에서 과연 피바다를 만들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떤 구조를 좀 가지고 있냐면 약간의 타협과 갈등이 굉장히 미묘하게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이승만 독재부터 전두환까지 거의 한 삼십 년 이어졌는데 쿠데타가 발생하는 시점이나 혁명이 벌어지는 시점들이 전부 언제냐면 불황이에요. 왜 육십 년에 불황이 왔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말부터 이승만 정부랑 미국이랑 사이가 엄청나게 나빠졌고요. 미국은 육십 년을 전후해서 베트남 전쟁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여력이 없었어요. 예, 그런 과정에서 발을 빼기 시작하니까 당연히 원조 물자가 전체 우리나라 정부 재정 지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나라에서 그 원조 물자가 사라지니까 불황이 안 올 수가 없고, 불황이 왔는데 토지개혁 받아서 십 년 동안 열심히 키워놓은 우리 일꾼들, 우리 학생들이 일할 자리가 없는 거예요. 예, 불만이 터져나올 수 있는 분위기였던 거죠. 결국 우리나라는 교육을 잘 받은, 그리고 좋은 직장을 갈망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젊은 세대들이 계속적으로 경제 내에서 큰 비중을 차지해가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부자 되겠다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던 그런 나라였기에 결국 이런 변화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 책을 쓰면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결국 혁신의 토양이 있는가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혁신이 뭐냐 하면 지금 상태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지금 뭔가를 던지는 것을 뜻하는 거죠. 부모 입장에서 이야기하자면 나보다 제 아이들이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공부를 더 시키는 것.
저희가 요즘에 이제 상상스퀘어에서 영어 공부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정말로 실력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우리가 이공삼공 때도 실패한 영어 교육을 사공오공 때 성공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완전 사고방식이 바뀔 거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사공오공 때 영어를 떼죠? 영어를 뗀 사람과 안 뗀 사람을 딱 비교해보면 당신은 젊다고 생각합니까? 안 젊다고 생각합니까? 이걸 물어보면 저는 뗀 사람은 그냥 압도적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믿을 거예요. 그 힘은 여러분 무엇보다 강한 힘입니다. 내면의 자신감, 그러면서 나는 젊다 그냥 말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해나고 내가 바뀌는 경험을 하는 기쁨은 어마어마한 힘이에요. 그럼 우리가 만약에 사공오공의 교육 실력을 누구보다 빠르게 올린다? 유대인 뺨치는 수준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경제 지식을 올리죠? 금융 지식을 올리죠? 그러면은 이게 다 같이 그 지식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시작이 뭐다? 대한민국 돈의 역사를 이제 공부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우리나라 얘기여서 너무 술술 읽히고 너무 배울 점이 많아요. 정말로 홍춘욱 박사님이 오랫동안 자료조사하시고 진짜 집대성한 책이에요. 부분 부분으로 분석해주는 훌륭한 분들은 많은데 이렇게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해갖고 올해 진짜 코로나까지 싹 다 분석해주는 책은 저는 이 책이 우리나라에서 유일무이하지 않나? 이거는 저는 좀 교과서처럼 될 것 같아요. 레퍼런스만 여러분 이십일 쪽이에요. 어마어마한 걸 압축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에게 진짜 시간과 노력을 아껴주는 책이에요. Thank you죠.